이거는 뭐예요, 이거는?
팔아야죠.
아니, 이거는 뭐예요, 이거는?
그 맛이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
감질맛 나겠다.
아, 맛있겠다.
아, 난 요거.
어, 이건 이거 같아.
오케이, 딱 스타트.
자,
지금 다른 걸로 다른 걸로 왔어.
몇 문제 남았죠? 한 세 문제 남았나요?
꽃게!
요거 꽃게 한 마리. 한 마리요? 가지고.
진짜로요, 오빠?
자,
문제 드릴게요. 최근 한 설문조사에서 소개팅에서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소개팅남의 식사 에티켓을 조사했다고 합니다. 사 위로는 물로 입안을 헹구는 모습이 뽑혔다고 합니다.
삼 위는 뭐예요?
먹는 데만 정신이 팔린 사람.
아, 배려심 없는 거죠.
네.
두 번째는?
대화를 나누고.
이 위가 음식물을 삼키지 않은 채 말하는 사람.
아.
음. 그렇다면 일 위로 뽑힌 최악의 식사
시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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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짭짭 소리 내는.
현중! 동전으로 계산하는 거.
호동! 보는 앞에서 이쑤시개로 이렇게.
유이, 제 메뉴까지 골라주는 거.
트름? 트름 하는 것만큼 나쁜 게 어딨어?
먹으면서 말 많은 거.
있어요?
정답.
있습니다.
아, 나, 아, 나, 와.
자, 일 위가 자, 일 위가 쩝쩝 소리 내며 먹는 거.
마무리 뭐, 뭐가, 뭐가 들어가는 거였어, 사실?
우리 청양에 구기자가 유명하거든요.
어, 냄새 봐. 진짜 말도 안 돼.
그래서 구기자하고 매실을 조금만
야.
어, 냄새.
맛있어요.
와, 야, 꽃게 냄새 장난 아니다.
오, 매실.
어, 나 꽃게탕에 매실액 들어가는 거 처음 봐요. 어, 냄새 봐.
와, 이 냄새는 이게 뭐 평정이다, 평정.
가위로 자를까요?
우와.
야, 시윤이께 탑 지금 이 다음이 또 있어?
어, 먹는데 맛있겠다.
아, 형? 오. 먹든지 말든지 형 그냥.
야, 진짜 이게
비주얼 최고다.
보고는 못 기디겠네.
와.
국물을 한번. 어우, 냄새가.
냄새가 여기까지 나, 여기까지.
그건 먹는 거 아니래. 모형이래, 모형. 너가 모를 수도 있어.
어, 소리, 어, 소리 들어봐. 어, 소리, 어, 소리 들어봐.
지훈아, 그거다 국물 다 마셔야 돼. 살 묵은 데다가.
맞아, 맞아.
그 상태에서.
어, 그 껍질도 다 먹는 거야.
껍질 먹어도 돼.
아, 진짜로 먹어도 돼. 껍질 먹는 거야.
나도 달리기 귀찮아.
그리고 일 위 했던 거 흉 내봐. 소리 척 내면서.
제가요.
떨어진다.
제가 사업체 한 세 개 정도를 갖고 있거든요.
어, 달라져가면서.
야.
어, 똑같아.
나중에 한번 연락 한번 주시면은 제가 풀코스로 할게요. 응? 그렇게 하면 잘 지내세요?
사기꾼, 사기꾼 같은데, 사기꾼?
연락을 해야지. 어,
동물스러운.
연기파, 연기파. 야, 연기파, 윤시윤.
좋아, 역시 연기자야.
아, 이거 디테일. 이야, 역시.
그리고 이제 일단 물, 물로 입 헹구면 되는 거예요.
네. 자, 이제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그 손맛이 있던 묵단길이 세계 각 나라의 모든 요리가
네.
어, 신나.
교집합한 홍석천의 퓨전 요리.
야.
맛있는 밥 한 끼 주세요.
네. 네.
밥 주세요.
밥 주세요.
주세요.
자, 처음으로. 아유, 이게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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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 유이.
아우.
아.
오, 색깔도 너무 이쁘다.
아, 옛날 태국, 태국에 갔을 때 먹어봤던
어떡해?
그렇죠.
너무 맛있었는데.
태국 수영장에서.
와, 진짜 장난 아니다, 진짜.
어머, 형 색깔 봐라. 와.
리조트 형 같아, 리조트.
그렇죠.
아.
수박에다가 그 코코넛 워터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태국에서 딱 그 맛인데
아, 이게 물이 아니라 했네, 물이 아니라.
응.
만약에 집에 없으시면 그냥 사이다나 아니면 탄산 넣으셔서 네.
좋아, 시식을 한번 이 수박 주스부터. 적기야?
네?
<laughs>
수박 주스를 칼질하겠다고?
일단 이, 이, 이 주스에 그거는 이제 입맛을 또 꽂아야 되거든.
네.
네.
자, 이마부터 돋궈볼까요? 슬슬 발동 좀 걸어볼까요?
예.
밑에까지 조금 섞어야.
아, 이게 물이
왜, 지원아?
섞어서.
물이 아니니까.
아니니까.
코코넛 워터가 굉장히 건강에 또 좋거든요.
내가 형
코코넛 워터 향이 확실히 있네.
네, 있어요.
일단 제가 수박을 너무 좋아하는데요.
어때요?
네.
나도.
근데 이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.
네.
이거 이렇게 계속 베어 먹는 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. 그냥 한 입에 막 다 먹고 싶은데 딱 마시는 순간 수박 한 통 먹은 것 같아, 진짜.
음.
아, 그리고
수박 한 통을 다 마시, 어?
수박 한 통이 여기 들어있어요, 형.
교수님 얘기 안 했나요?
집에서 왜 아이들이 과일 싫어하고 그냥 막 맨날 냉장고에서 오렌지 주스나 포도주스 꺼내 먹.